나 오늘 실패하면 그냥 조용히 떠나야 될 것 같아. 괜히 나 하나 불칸 못 뽑는다고 여기저기 지금 같이 곱창 나는 것 같아서. 자, 일단 오늘 무조건 나온다는 마인드로 갈게요. 아, 진짜 제발 좀 오늘 주면 안 되냐 진짜. 엔씨 진짜로 적당히 해야지. 이천만 다이아가 넘게 들어갔는데 씨. 개새끼들. 마지막이다 진짜로. 오늘 만약에 안 나오잖아? 얼굴 한번 저 뵀었는데 그때 저 봤던 분들 있죠? 다시 한번 볼 날이 있을 겁니다. 개새끼야. <laughs> 미친 새끼야. 더 이상 얘기 안 해요. 파이팅! 가자. 진짜 오늘 무조건 뜬다. 거의 한 이천이백만 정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. 일단 재수없는 소리는 안 할게요. 아, 진짜 요즘에 밥, 밥을 못 먹어. 진짜 밥 먹기가 싫어. <laughs> 존나 짜증나가지고. 머릿속에 그냥 불칸밖에 없어요 지금. 밥이 안 들어가. 존나 빡쳐가지고 그냥.
야 임마 밥을 못 먹는데 얼굴이 그렇게 포동포동하냐. 밥을 배 터지게 먹어야 먹는 게 아니야. 포만감 있으면만 먹은 거야. 정신 차려. 그래도 사랑해.
오, 뭐야? 야.
다 채팅쳐 불카너.
아, 안녕하십니까.
아, 오빠 어서 오세요.
아, 안녕하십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명남돼지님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.
맞아 있다.
불칸 뽑고 부산오이소 좋은 술 한잔하고.
눈물 한번 흘려주셔야 됩니다. 불카너.
아, 다들 후원 감사합니다.
이미 나와 있다는 마인드.
네, 나와 있습니다.
네, 군주님.
네.
파이팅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카즈야 화이팅!
자, 오늘 한번 꼭 한번 뽑아볼게요. 다들 감사합니다. 오늘 뽑기는 어제처럼 알사장이 직접 접속을 해가지고 디코로 송출을 할 겁니다. 아, 제발. 사실 오늘 이백만 다이아까지 할 생각은 진짜 꿈에도 없었는데 오늘은 진짜 나와줘야 되거든.
형 언제예요?
어? 이제 접속 중이야. 접속해 바로 가야지. 오케이, 가자.
왔어요?
어, 디코 있다 올게.
네.
네.
화이팅!
알티야, let's get it.
아, 안녕하세요 형님.
정확하게 맞췄다. 이백만으로 깔끔하게.
이거 근데 이백만 다 뽑고 해버려야 되나? 백만씩 해야 되나?
그건 너의 촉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나 일단 백만 뽑아볼게 형님.
오케이.
아, 제발 오늘 줘라 진짜. 씨.
전설은 네 마리 이상이 나와줘야 돼.
갈게요 형님.
오케이.
자, 제발 많이 나와라.
첫 방에 그냥 성공하고 가자. 깔끔하게. 와, 머리야, 뭐, 머리가 어지러워.
불칸 응원하시는 분들 추천 구독.
후원 감사합니다 형님.
지금 너무 안 나오는데 몇 번 했지 지금? 여섯 번 했나?
여섯 번.
이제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.
그렇지! 걸렸어. 자, 누구보다 뽑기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. 알아서 합니다.
근데 카즈야 캐릭 진짜 이두류가 잘 뜬다. 이두류 뜰 때 뜰 것 같았어.
<laughs> 희한하네. 이도류가 뜨기만 하면 뭔가 전설이 맞아있네. 지금까지 진짜 많은 합성을 해본 결과 아크스톤 하나씩 넣어서 하는 게 제일 잘 돼. 제발 연타 레지나. 야, 씨발. 그렇지. 일단 두 마리.
얘는 뭐지?
얘 나온 지 한참 되네요.
자, 두 마리 일단. 근데 생각보단 안 나오고 있어 지금. 두, 한 마리 더 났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마지막에 뽀록 터져줘야 돼.
여기서 연타로 나와줘야 돼. 연타로 나올 때 잘 나오더라고. 연타로 한번 가자.
제발 레지나 바츠렌스 램스하트. 제발 이도류다. 그렇지! 이도류.
뭐야? 야, 진짜 이두류만 뜨면은.
이도류가 맞아있어. 역시 이 캐릭은 뭔가 이도류가.
야, 이두류만 떠라 그냥. 세 마리 걸렸다. 일단 칠 점 오 퍼센트 한 번.
오케이
저거 몇 번 도전 남았지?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야, 이건 하나 정도 더 나오겠다 무조건. 야, 걸렸어.
오케이.
가자. 연타로 가자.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형님 지금까지. 여기서 연타로 나와주면 돼.
야, 이도류 하나 더 뽑으면 이도류 세 개를 넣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
네. 그것도 나쁘지 않죠.
제발 연타 뽀록 여섯 마리만 뽑아갖고 씨발 칠 점 오 퍼센트 두 번.
수백 년이 지나도
어, 오, 그렇지!
걸렸어. 그렇지, 샀어.
야, 방금 나 얘 처음 보는 새끼 뭐지 했어.
아, 저도 이게 멘트가 뭔지 모르니까.
어. 와. 일단 네 마리. 제발 하나만.
칠 점 오 초 두 번 가자, 제발. 두 마리만 더 뜨자.
두 개만 더 나라, 두 개만.
진짜 잘 떴다, 이거 왑성은.
진짜 딱 두 개만 더. 세 개만 좋고.
평화의 타협.
아. 아. 이도류다.
어?
야, 이도류면 백 퍼센트야. 저번에도 그러더니.
이도류만 나와라, 이도류만. 칠 점 오 퍼센트 두 번 가능하겠는데? 한 마리만 더 뜨면 된다.
야, 제발.
제발. 야, 칠 점 오 퍼센트 두 번이면 진짜 맞아 있다. 제발. 네 번은 가능하네, 네 번. 네 번 정도면은.
제발 한 마리만.
사냥꾼의 계곡에 부는 바람, 내게 이야기를 들려주지.
그렇지. 야, 씨.
그렇지.
오부 고배님 슈퍼채팅
시린.
하나씩 가는 게 맞았네.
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마일리지는 다 썼어 형. 중간에 못 봐서.
자, 칠 점 오 퍼센트 두 번이다.
와, 씨.
야, 존나 잘 뽑았다, 이거.
걸렸다. 마일리지 다 썼습니다.
야, 진짜 오늘 뜨자.
아, 머리 존나 아파 지금. 막 두통이 장난 아니야. 와, 왜 이러지?
오늘 진짜 존나 잘 나왔다.
하나만 더 줘라. 이 점 오 퍼센트 재물 한번 주고 가게.
운명은 타오르는 마음.
그렇지. 일곱 마리.
일곱 마리!
오, 존나 떨리네 진짜. 씨발.
야, 진짜 저 존나 잘 뽑았다.
야, 마지막에 존나 잘 됐다.
자, 이 점 오 퍼센트 한 번 가고 칠 점 오 퍼센트 두 번 갈게요, 형님.
오케이.
가자. 씨발, 오늘 뜨자. 제발. 만약에 이 점 오 퍼센트에 뜬다. 씨발, 바로 초월이다.
와, 저 머리가 깨질 것 같아.
전설 일곱 마리 마지막 세 마리에 불칸 리모컨 아뇨.
하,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자, 여, 음, 여기서 뽀록으로 떠져버리면 안 되냐?
칠 점 오 두 번으로 갈게요. 정해놨던 거라. 아 진짜 존나 떨린다.
나 진짜 머리가 존나 아파. 왜 이런지 모르겠어.
자 갈게요 형님.
오케이.
아 제발.
제발.
아인 하사드의 사도. 망각의 얼음이 그대를 가둘지. 빛의 의인으로
자 재물은 던졌다. 놓고 나중에 마지막에 이대로 세 개로 갈게요 형님.
오케이. 야, 칠 점 오 퍼센트.
야 진짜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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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용이거든요 형님. 제발 여기서 떠라. 아.
아인 하사드의 사도. 망각의 얼음이 그대를 가둘지. 빛의 의인으로
와, 씨.
아인 하사드의 사도여. 망각의 얼음이 그대를 가둘지.
야, 진짜 이, 이건, 이거는 아닌 것 같다, 진짜로. 하여튼 고생했다.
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. 진짜 잘 나왔는 전설까지.
음,
결과 또 이렇게 됐네. 아 진짜 한 마리만 그래도 잘 뽑았는데.
여기서 더 이상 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아무리 생각을 해도.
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.
어, 알테야 고생했다.
예.
아, 아, 고마워 알테야. 어쩔 수 없지.
네.
이건 나올 게 아닌 것 같아.
어쩔 수
아, 더 이상은 음, 해도 의미가 없어.
안 나오네. 아.
고생했다 알테야.
예.
음.
선생님.